갑자기 심장 박동이 멈추는 심정지 환자가 갈수록 늘고 있는데 전남 지역의 심정지 환자 생존율은 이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신속하게 대처하면 생존율을 크게 높일 수 있지만 관련 장비나 관심은 아직도 부족합니다. 이제는 바꿉시다. 문형철 기자입니다.
의식이 없는 한 시민에게 경찰이 심폐소생술을 실시합니다. 운전 중 갑자기 쓰러진 이 오십 대 남성은 신속한 응급처치로 다행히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 같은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. 최근 삼 년간 도내에서 발생한 심정지 환자는 사천 명에 육박하지만 평균 생존율은 전국에서 가장 낮은 일 퍼센트 중반대에 그치고 있습니다. 환자 백 명 가운데 한두 명을 제외한 나머지는 목숨을 잃는 겁니다.
일일구 구급대가 접근성이 낮은데 그것을 구급대가 오기 전에 제대로 초기 대응을 못하다 보니까 골든타임이.
심정지 환자 발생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자동 제세동기, 이른바 심장충격기도 턱없이 부족합니다. 전남 지역에 설치된 제세동기는 모두 구백육십팔 대. 이 가운데 공공의료기관과 구급차, 학교에 있는 것이 구십 퍼센트를 넘습니다. 주변에서 쉽게 찾아보기 힘들단 얘긴데 터미널 등을 비롯한 의무 설치 구역에도 없는 경우가 허다합니다.
그것도 확인도 해야 되고 그런데요. 업무가 좀 많이 밀려있는 상태여가지고 법 자체도 행정 처분 사항은 없어요. 안에.
이 제세동기 사용 방법에 대한 홍보나 교육, 그리고 시민들의 관심도 여전히 부족한 상황입니다.
작동 방법은 혹시 알고 계실까요?
글쎄 한 번도 사용을 해보진 않았습니다. 교육도 받지 않았는데 또 제가 또 잘못해서 또 뭐 또 더, 더 악화될 수도 있는데.
심정지 환자의 골든타임은 단 사 분. 이 시간 내에 심폐소생술을 실시하면 생존율이 세 배 이상 증가하고 자동 제세동기까지 이용하면 생존율을 팔십 퍼센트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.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.